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예요. 슝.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 <laughs> 짠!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 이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는요, 이름처럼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 미니카예요, 친구들. 이 앞부분이 1단, 이 뒤에 부분이 2단, 이렇게 해서 1호기, 2호기 이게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미니카고요. 이 미니카는 레이더에도 걸리지 않는 동시에 이 앞에 이 뿔에서 날카로운 레이저빔이 나가요. 뭐 그렇다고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아티와 이 멋있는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 함께 만들어봐요, 친구들. 자, 일단 미니카는 여기 옆에 잠깐 놔두고요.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는요, 색종이가 총 한 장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 아티처럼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고요. 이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나눠서 하나는 1호기, 하나는 2호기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색종이 한 장으로 총 두 개의 미니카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친구들. 아티는 이렇게 색상이 다른 이렇게 양면 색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색이 다른 미니카를 만들 거고요. 친구들도 양면 색종이가 있다면 아티처럼 만들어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색종이를 반으로 나눌 때 가위나 칼을 이용해야 되는데, 혼자서 못할 것 같으면 언제든 주변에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 형, 누나, 아무튼 주변에 있는 어른한테 꼭 도움을 요청하길 바래요. 알았죠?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이제부터. 그럼 이 색종이 한 장은 잠깐 옆으로 놔두고요. 자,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이 앞부분, 몸통인 1호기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1호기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친구들, 색종이를 이 상태에서요, X자 접기를 할게요. 근데 처음부터 근데 X자 접기 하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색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한번 접었다가 슉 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선이 생기죠? 자, 이 선에 맞춰서 X자 접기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 아이고, 잘 해서 하나 펼치고, 다시 한번 꾹꾹 눌러서 자, 끝을 잘 잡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펼치고 이렇게 X자가 표시됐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고 펼쳐서 다시 한 번 더 X자 접기가 끝났어요, 친구들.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뭘 하면 될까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가 많이 하던 거죠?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잘 모아서 잘 눌러준 다음에 끝을 뾰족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옆에 쪽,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끝을 잘 모아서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이 이렇게 위쪽, 아래쪽 하나씩 생겨요. 자, 아티처럼 이렇게. 자, 만들었죠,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 색종이를 휘리릭 돌려주세요. 자, 아티처럼 돌렸나요, 친구들? 돌린 상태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친구들. 네, 이렇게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없어요, 친구들. 편한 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게요. 자, 하나. 자, 이쪽도 같이. 그 다음에 끝을 잘 눌러줘요. 이렇게. 이렇게. 자, 아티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친구들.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지금 삼각형 여기 보면 양옆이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뜨죠? 이 위쪽, 위에 있는 거, 이 아이스크림 접기한 방향에 있는 걸 잡아서요, 친구들. 살짝 보여줄게요. 한쪽을 들어서 보면 이렇게 위로, 위로 그냥 이렇게 접어서 뿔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완벽하게 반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뿔은 좀 아래로 내려와도 되고 위로 더 올라가도 돼요. 친구들 어떻게 접든 상관은 없어요. 대신 이렇게 뿔을 만드는 거예요. 자, 이쪽도 넘겨서 옆하고 똑같이 그대로 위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뿔의 끝을 잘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 뿔, 양쪽 뿔을 이렇게 크게 같게끔 이렇게 아티는 만들었어요. 그쵸? 꾹꾹꾹. 자, 이러면 뿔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이 뿔을 세우기 전에 이제 이 밑부분을 좀 작업을 해야 돼요, 친구들. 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뒤집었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이 튀어나온 이 부분 있죠? 이 끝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이 위쪽에 살짝 걸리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꾹꾹 잘 눌러야 돼요. 이렇게.
약간 돛담배처럼 접었어요? 접고 다시 필게요. 슉. 자, 폈어요. 핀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여기 아까 우리 이 겹쳐있는 이 부분을 그대로 잡고 밑으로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양쪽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쵸? 이 벌어지는 거를 그대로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접어주면 돼요. 그럼 아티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안으로 접으면 이렇게 돼요. 이런 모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친구들. 자, 이렇게 접었으면 다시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슉. 자, 뒤집은 상태에서 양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한번 접어주세요. 접고 이쪽도 한번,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아티처럼. 자, 접었으면 그대로 색종이를 펴주세요. 슉. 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색종이를 약간 옆을 들어보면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쵸? 이 공간 안에다가 아까 접었던 삼각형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넣고 닫고, 마찬가지로 반대도 열었어요. 열고 넣고 닫고 꾹꾹꾹꾹 눌러주면 배틀십, 아, 죄송해요. 미안해요. 스텔스. <laughs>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가 완성이 됐어요. 와! 자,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의 1호기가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아, 맞다. 아까 못한 이 뿔도 이렇게 지금은 세워도 돼요. 자, 뿔 세울게요. 쭉 꾹꾹꾹 눌러주고 펼치고, 여기도 꾹꾹꾹 눌러서 펼쳐주면 돼요. 자, 이렇게 뾰족하게. 자, 그럼 만들어진 1호기는 잠깐 옆에다 둘게요. 이렇게. 잠깐 옆에다 두고요. 자, 이제 그러면 맞아요, 친구들. 이 뒤에 합체가 될 2호기를 만들어야겠죠? 그럼 이제 2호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아까 우리가 반으로 갈랐던 색종이 한 장을 다시 꺼내고요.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은 이 색종이를 있잖아요, 친구들. 이렇게 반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슝, 슝. 접고 그대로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접을게요. 이렇게도 한번 접고 펼쳐주세요. 이렇게 아티처럼. 자, 됐죠? 자, 이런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친구들. 양쪽이든 어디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한쪽만 X자 접기를 할 거예요. 아티는 이쪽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X자를 접어주세요. 슉. 하나, 둘. 자, 이렇게 X자 접기를 했어요. 이렇게, 그쵸? 자, 그런 다음에 맞아요, 친구들. 이렇게 모아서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 누르면 잘 삼각형이 나오죠? 삼각형이 나오고 또 이 끝을 항상 뾰족하게 잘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됐어요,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몸통을 손볼게요. 몸통 슉 들어서 한쪽을 이렇게 반을 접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몸통을 올려서 자, 몸통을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는 거예요. 접고 내려주고, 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되도록 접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아랫부분도 X자 접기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잘 종이를 이렇게 선을 새길 때는 꾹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둘, 둘, 이렇게 딱, 딱 됐죠? <laughs> 이런 다음에 어떻게? 맞아요, 친구들. 모아서 토끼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슉슉 펼쳐주면 작은 삼각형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 큰 삼각형이 있는데 어디가 앞쪽일까요? 이쪽? 이쪽? 이쪽이 앞이에요, 친구들. 이쪽이 앞이고요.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을 정했으니까 이쪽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요. 접고, 자, 이쪽도 꾹꾹 잘 눌러서 이렇게 접고요. 자, 이렇게 돌리세요. 돌린 다음에 색종이를 이제 결합할 거예요. 슉슉슉슉슉 뒷부분을 꺾어서, 뒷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넣은 다음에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옆을 벌려서 앞쪽을 끼고, 반대로도 벌려서 앞에 걸 끼고 끼고, 그 다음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안 빠지게 꾹꾹꾹꾹. 자, 이 상태 딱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윗부분을 아이스크림 접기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옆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접었어요. 슉. 이쪽도 다시 한번 접을게요. 이 끝을 맞춰서 슉 이렇게. 이 끝을 맞추면요, 친구들 가운데가 살짝 벌어져요. 여기는 다 덮어도 되고 살짝 아티처럼 살짝 이렇게 틈이 있게 만들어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친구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뭐가 달라요? 맞아요. 이 2호기에 달려있는 이 엔진 부분을 만들어야겠어요. 그쵸? 이 엔진을 어떻게 하냐면요, 친구들 이거를 옆에 있는 날개를 잡고요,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티처럼 이렇게 접어서 펼치고, 이렇게 끝까지 다 안 접어도 돼요. 이렇게 옆으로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접고 그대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럼 날개가 이렇게 되죠, 친구들. 이 상태에서 친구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틈 있죠? 옆에 틈, 여기 보면은 이 엔진 부분이 이렇게 틈이 있어요. 이 틈에 볼펜이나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주는 거예요. 자, 아티는 이렇게 볼펜을 준비했어요, 친구들. 볼펜으로 이 안에 넣어서 슉, 잠깐만요. 이렇게 잘해서 이 안에 볼펜을 넣어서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돌려준 다음에 이 끝까지 쇼쇼쇼쇼 넣어주는 거예요. 이 끝까지 쇼쇼쇼. 그 다음에 빼주세요. 퉁 뺐어요. 뺀 다음에 이렇게 살포시 눌러주면 돼요. 슉슉슉. 너무 꽉 누르면 안 돼요, 지금. 너무 꽉 누르면 납작해지니까 살살살살 눌러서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구멍이 생기게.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여기 틈이 있죠? 이 틈에다가 손가락으로 살짝 벌려서 이 볼펜을 넣는 거예요. 넣고 끝까지 돌돌돌돌돌돌돌돌돌 해서 끝까지 왔죠? 그 다음에 볼펜을 슉 빼세요. 뺀 다음에 그대로 살포시 눌러주면 돼요. 꾹꾹꾹 살살살살살살, 여기도 살살살살살살 살살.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엔진 구멍이 생겨요. 그쵸? 보이죠? 짜잔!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의 2호기가 완성됐어요. 자, 그럼 이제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1호기 슉! 1호기가 가고 있으면 2호기가 따라가요. 슉슉슉. <laughs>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친구들, 합체는 너무나 간단해요. 1호기의 이 앞부분, 아까 아이스크림 접겠던 이 부분을 살짝 열고요, 그대로 넣어주세요. 넣은 다음에 2호기의 앞부분에 딱 끼고, 이렇게 끼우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벌려서 끼우고, 양쪽을 넣은 다음에 그대로 앞으로 꾹꾹꾹 눌러줘야 돼요. 꾹꾹꾹 안 빠지게 꾹꾹꾹. 자, 누른 다음에 이 뿔도 한번 정리해주고, 자, 이렇게 펼쳐주고, 엔진도 한번 다시 눌러주고, 자, 결합 다 됐어요, 친구들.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가 완성! <laughs> 자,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자, 기존에 만들었던 거와 같이 한번 이렇게 합쳐볼게요. 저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화려하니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 1호기, 2호기를 따로 갖고 놀 수도 있고 이렇게 합체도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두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티는 만들면서 굉장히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런 엔진 부분, 그리고 이런 뿔 부분이 굉장히 멋있는 미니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레이더에도 걸리지 않고요. <laughs> 오늘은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이 멋있는 스텔스 2단 합체 미니카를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도 재밌게 잘 접었죠? 아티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가 다음에도 재밌는 만들기로 친구들 만나러 올게요. 그럼 다음에 우리 다시 또 만나요. 안녕. 슝.